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력적인 민트색 애호가 김호중의 모든 팬들을 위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김호중과 창원국가산업단지 오십 주년 기념행사에 특별 게스트로 초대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이 기념비적인 이벤트는 창원국가산업단지가 앞으로의 반세기 동안 미래지향적인 산업단지로의 변신을 위해 대담하게 준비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이번 행사는 전 세계 산업단지들의 혁신적인 사례들을 공유하며 창원국가산업단지의 미래, 성장 궤도에 대한 논의를 촉진할 플랫폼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통찰력을 전파하기 위해 컨퍼런스가 개최되며 이는 창원국가산업단지가 새로운 산업성장 시대로의 도약을 위한 중요한 한걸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열정적인 팬들을 위해 김호중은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시작되는 창원국가산업단지 오십 주년 기념 콘서트에 자신만의 반짝이는 빛을 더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음악, 즐거움, 축하의 멋진 경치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특별한 보컬 특기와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지닌 가수 김호중은 팬들로부터 깊은 사랑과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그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의 매력과 매력적인 인물상을 널리 전파하고 있습니다. 일. 탁월한 노래 재능. 데뷔 이후 김호중은 탁월한 노래 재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강력한 보컬과 섬세한 감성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발표하는 모든 노래는 팬들과 공명하고 상당한 존경을 얻습니다. 특히 그의 히트곡 Lie, Love Is in Motion, Look Back at Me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굉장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생기 넘치는 에너지. 김호중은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유명합니다. 그는 그의 전염력 있는 미소로 어떤 방도 밝게 할 수 있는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가는 곳마다 즐거움을 방출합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정신을 격려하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위안과 힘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삼. 진실한 태도. 김호중은 항상 팬들과 진실하고 솔직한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가리는 것을 믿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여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존경을 얻습니다. 그의 진실성과 투명성은 그를 팬들에게 사랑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사. 다양한 활동. 김호중의 재능은 노래만으로 제한되지 않습니다.